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GLS 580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오늘은 body kit을 장착해 줄 거예요. GLS 600 마이바흐 스타일로 교체해 줄 거고요. 지금은 before를 남겨드리고 있어요. Body kit 장착할 때 다들 궁금해 하시는 거 몇 가지 좀 짚어드리고 넘어갈게요. 가장 먼저 고민해 주셔야 될 게 이제 휠 사이즈예요. GLS 차량은 400은 21인치, 580은 22인치, 600은 23인치 이런 식으로 출고가 되거든요. 지금은 580 모델이어서 휠이 22인치로 교체가 될 거예요. 그래야지 저 타이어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22인치 이상부터는 타이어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가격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만약에 400이신데 휠을 22인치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그러면은 휠값 플러스 뭐 타이어 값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타이어 값이 뭐 거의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뭐 그 정도는 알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 입고된 GLS 580은 이 바디 컬러가 Selenite Gray라는 컬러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차대본에 맞게 색깔을 입혀도 색깔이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미리 조색 작업을 하고 그 색상에 맞춰서 도색을 진행해 줘야 됩니다. 다른 컬러는 상관없어요. 이 컬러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본네트 로고는 E클래스로 보면은 뭐 아방가르드 로고죠. GLS 600으로 가면은 여기 이제 exclusive용 그릴, 아니 로고 서 있는 거 있죠? 그런 벤츠 로고가 들어갈 거고요. 뭐 특별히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그 마이바흐 로고로 바꿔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아이템들 before를 좀 남겨드릴게요. 네, 일단은 GLS 580 버전의 범퍼인데요. 뭐 심심하진 않죠. 굉장히 멋스러운데 마이바흐는 좀 더 크롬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리고 굉장히 화려해져요. 일단 body kit, 전면 그릴, 그리고 전면 범퍼 이렇게 교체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휠을 두르고 있는 커버 위에서부터 뒤까지 두르고 있는 거 있죠? 그것도 교체가 될 거예요. 휠은 당연히 교체가 될 거고요. 저기 리어 휠에도 그 위에 커버 있죠? 그것도 함께 교체가 될 거예요. 그리고 내일 휠 조색을 하면서 타이어랑 휠하고 바꿔가지고 이렇게 다시 입고가 될 건데, 전처럼 그 타이어 교체하는 과정 뭐 찍을 수 있으면 또 남겨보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네, 그리고 뒷범퍼도 교체될 건데 지금 before를 남겨드리고 있어요. 지금 저희 매장 안에는 꽉 차가지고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네.
네, 그리고 현재 GLS에서 가장 사랑받고 있는 아이템, 전동 사이드 스텝이에요. GLS는 뭐 기본적으로 고정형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나오긴 하는데 너무 이게 외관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죠. 네, 뭐 상관없는데 GLS 580에서 고정형 디자인이 이렇고, GLS 600 마이바흐에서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나왔는데 디자인이 너무 다르죠. 너무 멋있게 나와가지고 그거랑 똑같은 외관을 가지고 출시된 제품이 있어요. 그걸로 이제 교체를 해 드릴 거고, 뭐 궁금하신 분들은 GLS 전동 사이드 스텝 이렇게 검색만 하셔도 많이 나올 거예요. 저희도 엄청 많이 올려드려 가지고 뭐 자료를 찾는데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아니면 뭐 이후에 애프터 영상을 보셔도 되고요. 고정형 사이드 스텝은 뭐 발판이 보이기는 하는데 저기 이제 안쪽으로 쑥 들어가는 구조잖아요. 외형을 보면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문이 곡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쑥 들어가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발이 닿는 면적 자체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그래서 비 오는 날이거나 그럴 때 조금 미끄러지는 경우가 많은데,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면은 스텝이 쭉 마중을 나와요. 그거는 애프터 영상을 보고 판단해 주시면 돼요. 네, 운전석에서 내릴 때 이렇게 지켜보면은 이게 발 디딜 공간은 굉장히 좁고요. 좁고, 그리고 그냥 바닥에 내리려면은 이 뒤꿈치가 그냥 다 닿아버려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에는 여기 다 젖게 되거든요. 그래서 불편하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교체는 뭐 필수로 해주세요. 그리고 트렁크 쪽에 있는 GLS 580 요거 로고는 이제 교체가 될 거예요. GLS 600이랑 마이바흐 스티커로 교체해 줄 겁니다. 지금 before 모습을 남겨드리는 거예요. 스티커 교체 전이에요. 아, 그리고 여기 C필러에도 마이바흐 로고 추가되는 거 아시죠? 네, 지금 보여드린 위치 C필러에 마이바흐 로고가 추가가 됩니다. 네, 실내도 바뀌는 걸 좀 살펴볼게요. 지금 before 모습이고요. 네, 계기판 디자인도 마이바흐로 바꿔드릴 거예요. 뭐 클래식에서만 적용되는 거긴 한데 클래식 before가 이런 디자인이죠. 여기에 이제 금테가 두르고 마이바흐 로고가 새겨지고 그런 아이템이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부팅 로고, 여기 원래 시동을 걸면은 메르세데스 벤츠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이제 마이바흐 이런 식으로 뜨게 바꿔드릴 거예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일 때 또 하나의 아이템, 여기 보시면은 증강현실 메뉴 있잖아요. 지금은 맨 위에 두 개 메뉴가 없는데 활성화 해 드릴 거예요. 요거를 활성화하면은 나중에 버튼이 추가되거든요. 그거를 누르면은 이제 AR 증강현실 카메라를 이제 항상 쓸 수 있는 모드, 그런 메뉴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주행 모드 중에 스포츠 플러스라고 있는데 지금은 그 메뉴가 없거든요. 그 메뉴도 추가해 드릴 거예요.
네, 이 버튼을 누르면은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스포츠까지만 있고 스포츠 플러스가 없죠? 네, 스포츠 플러스는 고속에서 큰 도움이 되는 아이템인데 GLS 580 서스펜션은 마이너스 2단계까지 쓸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설정을 못해요. 굉장히 독특하죠? 요거를 저희가 설정할 수 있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활성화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GLS 580에서는 기본적으로 반자율주행 옵션이 있죠. 이런 것도 이제 확장 코딩을 받아가지고 뭐 옆 차선 끼어들기나 뭐 반자율주행 사용 중 커브길 나오면 알아서 속도 늦춰주고 뭐 그런 반자율주행 확장 코딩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함께 진행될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인 생활 코딩은 전부 서비스로 들어갑니다. 좋죠. 가장 중요한 작업 시간은 이제 도색 작업이 미리 한 3, 4일 정도 전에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가지고 미리 작업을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예약금을 좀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희가 범퍼를 구매를 하고 도색을 해놓고 이제 고객님이 방문해 주시면은 그때 이후로 장착되는 기간 약 이틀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이것도 오늘 입고가 돼서 내일 휠하고 조색 작업을 마치고 진행이 될 거예요. 조금 여유롭게 진행되는 스케줄이어 가지고 꼼꼼하게 한번 촬영을 해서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내일 타이어 교체하면서 이어 붙여 드릴게요.
이렇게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끝.